네, 안녕하세요. 온라인 해양교실 루피 조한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구명뗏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배는 보령 해양경찰서의 해양경비정인데요. 구명뗏목이 실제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찾아왔습니다. 구명뗏목은 평상시에는 이렇게 하얀 보관함에 보관되어 있다가 사고가 발생하면 투척되고 자동으로 팽창되게 됩니다.
일반적인 구명뗏목 설치 모습입니다. 지금부터 가장 일반적인 형태의 구명뗏목 작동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가드레일을 벗깁니다. 연결줄이 선박에 묶여 있는지 확인합니다. 구명뗏목이 내려갈 방향에 장애물이 있는지 확인합니다. 안전핀을 위쪽으로 뽑습니다. T레버를 몸쪽으로 당깁니다. 구명뗏목이 펼쳐질 때까지 연결줄을 잡아당깁니다.
뛰어내리거나 사다리를 이용하여 내려갑니다. 구명뗏목에 모두 탄 것을 확인한 후 연결줄을 잘라 선박으로부터 이탈합니다.
어, 이거 돌발 상황입니다. 지금 뒤집혔어요.
아니, 거꾸로 됐어! 아니, 거꾸로 됐어! 이거 어떻게 해? 어.
이런 경우가 종종 일어날 수 있는 거죠.
네, 종종 일어납니다.